수기 언니 거야. 수기 언니 거야. 수기 언니 거야. 그렇지. 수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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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가. 지수 쭉 나가. 지수 쭉 나가. 왼쪽. 그렇지. <laughs> 아, 우리 유일한 우리 에이스. 아, 우리 수견이 필드지. 언니가 조율해줘도 돼요, 수비는.
거기 말고! 이제 거기 코너킥이잖아, 이 바보. 이게 풋살이야.
핸들 아니야? 핸들! 핸들! 혜영아, 핸들! 그러니까. 지수 더 가운데로 가야 돼. 거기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더 들어가. 더 안으로, 더 들어가. 가! 이제 가! 지금! 가! 가야 돼! 지수 가야 돼! 앞으로! 골대 쪽으로! 그렇지!
됐어. 아, 지수야, 좋아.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오, 근데 이제 골대 그쪽으로 간다, 좀.
자기 화이팅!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수정아, 저기 언니 올려.
올려, 올려. 재진아, 됐어.
좀 더 올려도 되겠다. 지수 공격 좀 더 올려. 효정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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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혜영이 거야, 혜영이 거야. 아, 넘기면 안 돼. 걷어내야 돼, 수정아. 자, 아니야, 앉아. 잡아놔, 잡아놔, 차분히. 좋아, 좋아. 누구? 또 누구들? 아, 너무 잘하는 사람 넣는다. 수정아! 한 사람에 한 명씩! 한 사람에 한 명씩! 한 사람에 한 명씩! 22번은! 22번! 앞에다가 넣어야지, 앞에다가! 지수 거야. 지수 앞으로 가야 돼. 지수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언니 받아서 해도 되겠다. 쑥, 쑥. 쑥. <clears throat> 쑥, 아니야. 너, 아니야. 너무 올라갔어. 너무 올라가서 잘려. 킥이 안 나가잖아. 쑥 아니면 쑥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오, 그렇지.
수기 언니 뒤에 있어요. 수기 언니 뒤에 멘트. 됐다! 가! 혜영아 가! 아! <laughs> 혜영아 잘했어. 그 잘했어. 방금 잘했다. 지수쌤! 혜영이가 치고 올 때 쌤은 계속 골대 쪽으로 막 뛰어 들어가야 돼. 지수 좀 더 올라가.
재진아 올려! 내려! 아니야 올려! 업사이잖아 업사이!
수기 언니야? 수기 언니한테 간다. 수기 언니한테 간다. 수기 언니한테 간다. 오케이, 됐어.
업사이잖아!
그렇지! 됐어! 해야지! 아, 까비. 그래, 뛰어가야지, 골대로.
재진아 업사이 만들어야 돼!
지수! 지수야, 사이드는 버려. 가운데가 먼저야. 더 아래로 좀 더 내려도 돼. 지수 슈팅! 아! <laughs> 아, 웃겨. 아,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아, 잘하네. 그렇게 나오기 싫다 그러더니. 걷어내야 돼. 수기 거야. 수기 거야. 그렇지. 수정아, 사이드로 걷어내. 수정이가 그냥 사이드로 걷어내. 안전하게. 어, 됐어, 됐어. 수정아 그대로 들어와. 들어오면 돼. 어. 수정이 거야. <laughs> 코너킥, 코너킥. 수정아, 한 사람에 하나씩 몸 앞에다가, 몸 앞에다가, 어, 몸 앞에. 지수가 11번, 숙이 19번. 아, 19번 한 명 잡아야지. 그래. 아니야, 아니야. 수정아, 너가 잡아도 되겠다. 19번. 어, 숙이는 너 넘어가는 거 봐줘. 한 명씩 끈질기게 붙어야 돼. 바짝. 가라! 가라! 혜영아!
지수, 효정! 골대 앞에 있어, 골대 앞에. 코너킥이야. 지수, 근데 조금만 이렇게. 됐어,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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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야! 아, 까비. 지수! 머리 해야지, 헤딩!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뒤로 가지 마. 걷어내, 그냥. 그렇지. 언니, 누구야? 스로인. 언니, 스로인 뒤로 하지 말고 그냥 앞으로 보내버려야 돼. 뒤로 하면 위험해. 여기, 여기 숙이 봐야 돼. 지수 거다! 됐다. 지수야, 가라, 앞으로. 혜영아, 한 명 받아주러 와야 돼. 숙이 더, 더, 더. 언니, 다 일로 땡겨와야지. 공이 여기 있잖아. 일로 와야지. 해. 됐어. 흘렸어. 그대로 앞으로 툭. 아, 야, 야, 바깥에 좀 말고. 효정, 거기는 버려. 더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안으로, 안으로. 그렇지. <laughs> 됐다. 앞으로 이따 가. 차고 가. 일단 차고 가. 우리 거. 야, 혜영아, 나가. 혜영아, 나가. 혜영이 줘. 그렇지. 그렇지. 가. 지 가. 한 명 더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laughs> 몸싸움. <laughs> 여기가 빅게임이지. <laughs>
아니, 게임하는 게.
그렇지. 잘했어요. 안 나갔어요. 해요. 효정! 효정! 자. 효정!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laughs> 아, 저 하나만 넣었으면 좋겠다. 하나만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간다, 찍이다! 지도 좋아, 지도 좋아. 수정이 좋아, 수정이 좋아. 그렇게라도 해야 돼. 잘했어. 이제 힘들어, 다 힘들어. 교체 없어. 체력 운동. 킵! 킵! 킵이야지. 오, 좋아. 수기! 수기! 수기가 해! 혜영아, 저 공간으로 드리블! 공간으로 드리블! 공간으로 드리블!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그렇지. 앞에 지수 있어. 앞에 지수 있어. 그렇지. 지수 돌아서 슈팅! <laughs> 왜 이렇게 웃겨. 나 죽겠어. 해야 돼, 해야 돼. 불 때까지 해야 돼. 오. <laughs>
아, 선수보다 더 재밌으시네.
아, 너무 재밌어. 아, 너무 웃겨. 아. 지도 좋아. 지도야, 파울이야, 파울. 내려와야 돼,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멋있어, 정지현이. 지효 나와줘. 오케이, 잘 잡아. 2대1. 천천히 천천히 지효 천천히.
동원수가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이 팀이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여긴 클럽이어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한 거야.
아는데
클럽? 그냥 다 이렇게 모여서 클럽으로 운영하는 거야.
아까 어디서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운동은 어디서 하는지. 어! 됐다! 지수야! 지수야! 준비해라! 지수! 킵! 언니! 더 앞으로 나와요! 더 앞으로 나와서! 들고 차! 들고 차!
반대, 반대, 반대! 됐다. 됐다. 됐다! 드리블 해라! 너 혼자 해라! 너 혼자 해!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그러니까요. 누구예요, 부심 선생님? <laughs>
여기 공 있어. 여기 공, 공, 공.
오, 조기 축구 좀 하시는. <laughs> 지수! 더 안으로 가, 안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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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앞에 있어, 앞에 지연아, 수비.
<coughs>
나 앞에 있어.
킥이 얼마 안 나와. 숙이 받아도 돼. 숙 받아 안 되면. 한 명 나와야 돼. 한 명 나와야 돼. 한 명 나가야 돼. 잘했다. 야, 지수 공격 올라가니까 공격이 되네. 어. 언니, 저기 가서 인사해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저 다 같이 가서 혜영아, 혜영아 다 같이 가서 인사해야 돼. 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너 몇 골 넣었어?
여기서?
어.
두 개.
아, 씨, 헤딩골을 넣어버려? 내가 이따 동영상 보내줄게. 잘라.